Hello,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100% Korean English speaker 심규야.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여태까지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학습자 여러분들께도 가르쳐드리고 있는 자, 영어 스피킹을 효율적으로 늘릴 수 있는 학습법 중 하나인 한영 스피킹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생소하죠? 한영 스피킹. 왜냐 아까 제가 임의로 이름을 갖다 붙였습니다. 만약 지금 스피킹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이렇다 할 발전이 없다. 그리고 뭔가 늘 것 같지도 않다. 그리고 특히 쉐도우 스피킹만으로 자기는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오늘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자료로 공부를 하던 간에 두 단계를 거쳐서 공부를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쉐도우 스피킹, 두 번째로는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인 한영 스피킹입니다. Step 1, 쉐도우 스피킹부터 볼게요. 자, 처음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처럼 말하더니 Step 1이 쉐도우 스피킹이죠. 자, 이제 차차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쉐도우 스피킹은 다들 알다시피 자, listening을 듣고 그 소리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비슷하게 한 세네 번 비슷하게 따라서 말해보는 학습법입니다. 이거는 유튜브 자료를 가지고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튜브에 5 steps to wake up early and not feel tired 이걸 예시로 갈게요. 자, 참고로 앞에는 자, 우리가 자꾸 늦게 일어난다에 대해서 말을 했고 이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Why?
Why?
It's because of your why.
It's because of your why. It's because of your why. It's because of your why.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And we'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e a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e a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e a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why do I want this?
Why do I want this?
Right?
자, 그런데 쉐도우 스피킹만 하면은 치명적인 한계점에 부딪힙니다. 바로 그거는 자신이 배운 걸 실제로 써먹어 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자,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영어 자막을 끄고 다음 한글만 보고 한번 영어로 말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너가 왜 그걸 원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야. 이거 영어로 하려면 뭐였지? It's because you're not clear. 뭐뭐에 관해서 뭐였지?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왜 내가 이걸 해야 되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어떤 표면적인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역시 이것도 말하면은 we are not talking 표면적 문제? 아, 뭐였지? Surface layer, where 이렇게 돼버려. 분명히 앞서 쉐도우 스피킹을 통해서 반복 연습한 문장인데 실제로 말을 못합니다. 제가 그래서 초반에 쉐도우 스피킹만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왜 그럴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바로 자, fluency, 유창성, 즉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영어 full sentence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문장 생성 능력 또는 어떤 문장 창조 능력, 정보 처리 능력을 전혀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실제 speaking을 할 때, 그러니까 외국인이랑 대화를 할 때 결코 여러분들 눈앞에 그 쉐도우 스피킹 시 연습하던 영어 자막이 떠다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그 문장을 머릿속으로 그 자막을 만들어내야 돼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문장을 만든다는 뜻은 뭐뭐에 관해서 in regards to 바로 떠올리고, 표면적 문제 surface layer 바로 떠올리고, 무의식 subconscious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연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뭐 관계부사 이런 거죠. We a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이런 관계부사 같은 문법들을 잘 끌어와가지고 이거를 다 같이 재배열을 해서 full sentence를 스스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쉐도우 스피킹 연습을 할 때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문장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나요? 머리를 굴리나요? 이렇게 문장 full sentence를 창조해내는 그 문장 생성 연습을 하나요? 아니죠. 전혀 안 합니다. 그냥 소리만 듣고 그대로 소리만 베껴서 카피할 뿐이에요. 정리하자면은 쉐도우 스피킹 하면은 소리 영어, 그러니까 발음이랑 인토네이션은 확실히 개선할 수가 있지만 그런데 머리 영어, 그와 반대되는 머리 영어, 즉 저희가 소위 말하는 fluency, 유창성, 뭔가 영어 문장을 속도감 있게 버벅이지 않고 막 I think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 머리 영어는 기를 수가 없습니다. 왜? 연습을 안 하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쉐도우 스피킹만 하면은 자, 스크립트, 뭐 영어 책, 자막 보고 읽으면 다 잘 읽습니다. 발음과 인토네이션 좋아요. 그런데 그런 문장들을 실제로 만들어서 실제 speaking 상황에서 말을 하지 못해요. 진짜 빛 좋은 개살구죠. 그러니까 영어로 empty suit. 그러니까 it's almost like an empty suit. 뭔 소리겠어요? 발음 인토네이션 좋아봤자 말을 못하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못하는데. 그래서 fluency를 기르기 위해서 두 번째 Step 2 한영 스피킹을 저는 반드시 거칩니다. 한영 스피킹이란 한글 자막만 보고 또는 한글 스크립트만 보고 영어로 술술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스피킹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직접 시범을 보이도록 할게요. 설명은 나중에 드릴게요. 일단 들어보세요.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Why do you want to do that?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do you want to do that? You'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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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Why do I want this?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You're not talking surface layer. You're not talking surface layer. You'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Surface layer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Why do I want this? Why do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자, 그럼 방금 연습했던 문장을 한글만 보고 영어로 술술 배운 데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영어는 지워버리고 자, 가보겠습니다. It is because you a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you want to do that. And you're not talking surface layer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자, 이렇게 한글 보고 쭉 말할 수가 있죠. 자, 쉐도우 스피킹과 한영 스피킹은 그러니까 겉으로는 똑같이 말하는 연습인데 완전히 다른 학습 과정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쉐도우 스피킹 시에는 그냥 소리 따라가느라 그냥 머리를 안 굴리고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말하기만 해요. 그런데 한영 스피킹 시에는 자, 나중에 한글만 보고 영어 문장을 재구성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된다는 압박감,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이 문장을 적극적으로 만들면서 읽습니다. 자, 제가 학습한 방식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일단 문장을 끊어서 연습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it's because 끊고 you are not really clear 끊고 in regards to 끊고 why do you wanna do that 이런 식으로 끊어가지고. 근데 여기서 벌써 끊어 읽는다는 것 자체가 문장을 만들면서 읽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냥 막 읽는 게 아니라 만들면서 읽기 때문에 끊어서 읽을 수, 이거는 쉐도우 스피킹이랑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똑같은 speaking이지만 쉐도우 스피킹 시에는 그냥 입만 나물나물 대는 건데 이 한영 스피킹을 할 때는 머리를 굴리면서, 그러니까 이거 뇌 MRI 스캔하면은 막 뭐가 돌아갈 거예요. 문장을 생산해내고 재구성해내고 문법을 적용하는. You're not talking surface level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So where 관계부사. 그러니까 surface level here, surface layer here, where I kind of ask you 이런 식으로 where를 갖다 붙이는, 자, 문법을 활용하는 연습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쉐도우 스피킹에는 전혀 수반되지 않는 문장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in regards to 이걸 할 때도 그냥 in regards to 읽는 게 아니라 in regards to, 아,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in regards to, 그 다음에 그 뭐 표면적인 문제 surface layer, 이걸 더 clear하게 인지를 합니다. 확실한 거는 한글만 보고 만약에 자신이 배운 영어를 못한다? 그럼 당연히 현실 speaking 상황에서는 그 문장은 당연히 말을 못합니다. 왜? 문장을 못 만들어내니까. 자, 이거는 뭐 학습의 의미가 없죠. Pointless. It's for nothing. 그러니까 진짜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반대로 만약에 한글 자막만 보고 그냥 영어 자막 없이 배운 걸 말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실제 상황에서도 말할 가능성이 높겠죠. 왜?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명심하세요. 실제 speaking 상황에서 여러분 뭐 free talking을 하던 영어로 발표를 하던 뭐 회의를 하던 여행을 가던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영어 자막, 영어 스크립트가 눈앞에 떠다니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런 세계에 살고 있지 않아요. 그보다 여러분들은 즉각적으로 그 자리에서 문장을 만들어내야 돼요. 필요한 단어를 빨리빨리 떠올리고 뭐 관계부사 where, 필요한 단어 뭐 surface 이걸 빨리빨리 떠올려서 문장을 full sentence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키우기 위해서는 쉐도우 스피킹이 아니라 한영 스피킹을 통해서 확인을 반드시 해줘야겠죠. 정리하자면은 저는 예를 들어 speaking 공부를 1시간 치면은 쉐도우 스피킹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냥 입을 푸는 정도, 뭐 이거 어떻게 발음하고 intonation 대충 이러고 액센트 대충 이러고 그러니까 입 풀기 정도로만 하고 나머지 50분은 후속타, 후속타가 아니죠. 그냥 본격적인 공부죠. 나머지 공부는 한영 스피킹으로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글만 보고 내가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가. 만약 했다가 안 되면 다시 가서 공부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또 그 한글만 보고 영어로 쭉쭉 말. 그래서 한글 스크립트만 보고 마치 제 3자가 들었을 때 이 사람 지금 영어 스피킹, 영어 스크립트 보고 읽는 거 아니야? 라고 될 만큼까지 공부를 해야지 진짜 공부한 게 제게 되겠죠. 아, 여러분들이 speaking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이유, 그리고 speaking하기 두려운 이유는 자, 발음, intonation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게는 말하는 속도가 느려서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영어가 떨어져서 fluency가 계속 버벅이는 거예요. 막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자신이 speaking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고 실제로도 못하는 거고. 그래서 자료가 뭐가 됐건 뭐 영어책, 뭐 영화, 미드, 팟캐스트, 라디오, 그러니까 유튜브, 뭐 채널 좋은 거 많죠. 뭐 라이브 아카데미. 아, 그건 진짜 그 공짜로 듣기 너무 아까워. 아무튼 그런 채널, 뭐 날라리 데이브 이런 채널들. 자, 그런 걸 같은 채널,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결과가 다르게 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그냥 보기만 합니다. 보고 아, 그렇구나 이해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독해 공부예요. 자, 어떤 사람은 또 보고 따라 말해봐요. 자, 이거는 발음과 인토네이션만 개선합니다. 말을 실제로 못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배우고 나서 문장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봐요. 영상을 멈추고 나서 눈을 가리고 한번 이게 되나 안 되나 끝까지 말을 해봅니다. 이런 사람은 유창성을 기르죠. 왜? 문장 만드는 연습을 하기. 자, 이게 굉장히 사소한 차이 같지만 결과적으로 시간이 흐르면 엄청난 결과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한영 스피킹은 일종의 테스트입니다. 일종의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영어 스크립트를 공부를 했어요. 그럼 요거를 가지고 내가 진짜 이걸 제대로 공부했나 안 했냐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열심히 공부했는데 한글을 보고 영어를 못해요. 그러면 그거는 읽기 연습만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진짜 잘하려면은 한글만 보고 쭉쭉쭉 술술술 말을 할 수 있어야지 나중에 실제 상황에서도 이걸 만들어내서 빡빡빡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저도 좀 연습을 하고 오늘 배운 다섯 문장 이거를 한영 스피킹적으로 완성을 하고 한번 시험을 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you wanna do that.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you wanna do that. 연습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한글만 보고 딱, 자, 화면에 뜰 거예요. 자, 편집을 잘한다면 한글만 보고 영어로 쭉 말하는 걸 보여드리고 끝내볼게요.
5, 4, 3, 2, 1.
자, 가보겠습니다. It's because you're not really clear in regards to why you want to do that. We're not talking surface level here, where you kind of ask yourself, why do I want this? And what is the core thing that's driving you on a day-to-day basis? And what is that question that your subconscious is asking you the moment you wake up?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지. 나중에 가서 뭐 말 잘할 수 있겠죠. 그쵸? 이렇게 돼야지 제대로 스피킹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Einstein once said, "Insanity is doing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gain, expecting different results." 그러니까 자, 다른 결과를 바라면서 똑같은 걸 계속 계속 하는 게 바로 다름 아닌 광기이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들 스피킹 공부하는데 조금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좀 더 남들보다 빠르게 향상되기를 좀 바라면서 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